짜잔! 습기 제거제 속에 물이 생겼죠? 습기 제거제처럼 공기 중에 습기를 쭉 빨아들이는 대형기기를 만드는 거예요. 공기 중에 습기들을 모으면 가뭄을 해소할 수 있어요.
하지만 가뭄은 공기 중에 수증기가 적어서 생기는 거잖아. 그 방법으론 물이 많이 모일 것 같지 않은데?
아, 그럼 바닷가에 그 기계를 설치하면 어떨까? 바다엔 물이 많으니까 공기 중에 수분도 많을 거 아니에요. 바닷가에 설치하면 물을 많이 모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괜찮은데?
이렇게 덥고 습할 때 땀이 많이 나니까 땀이 날수록 시원해지는 옷은 어떨까요?
땀을 흘리면 시원한 옷?
수분이 증발하면서 체온을 낮춰주는 원리처럼 땀을 증발시켜서 체온을 떨어뜨려주는 거예요.
그럼 그런 원리를 이용해서 입으면 온도와 습도가 조절되는 옷을 만들면 어떨까?
아, 좀 더운데?
적정 온도로 조절합니다.
아, 이제 좀 시원하다.
우와, 그 옷 괜찮다.
근데 전기가 없던 옛날엔 에어컨이나 냉장고도 없었을 텐데 어떻게 지낸 거죠?
에이, 냉장고 비슷한 건 있었어. 얼음을 저장하는 석빙고 못 들어봤어? 겨울에 얼음을 채취해서 보관했다고.
겨울 얼음이 어떻게 여름까지 있죠?
워낙 많은 양의 얼음이 있었기 때문에 내부의 온도가 아주 낮아서 여름까지 얼음을 보관할 수 있었던 거야. 마치 커다란 아이스박스처럼.
아, 그럼 우리 집도 석빙고처럼 얼음집으로 만들면 전기도 안 쓰고 좋을 텐데. 얼음이 많으니까 에어컨이나 선풍기가 없어도 시원하고 빨리 녹지도 않을 거야.
우와, 니네 집 어디야? 나도 좀 놀러 가자.
아, 그럼 나는 얼음 이불을 만들어 볼까?
아이스팩이나 얼음을 많이 얼려두었다가 이불에 붙여서 덮고 자는 거지.
이야, 그 이불 나도 좀 덮자.
그럼 이건 어때요? 겨울에 엄청나게 내리는 눈을 잘 보관해놨다가 이렇게 더운 여름엔 시원하게 쓰는 거예요.
그렇게 된다면 진짜 시원하겠다. 우와.
여름에 자외선 때문에 화상을 많이 입으니까 자외선 흡수 장치를 만들면 어떨까?
자석이 철을 끌어당기는 것처럼 자외선 흡수 장치가 자외선을 빨아들여서 별도의 차단제를 바르지 않아도 안심하고 놀 수 있는 거지.
창의 삼총사가 더운 여름을 극복하기 위해 여러 가지 생각을 해보았는데요. 일본 홋카이도에서는 겨울에 눈을 저장하여 여름철 냉방에 사용한대요. 또 공기의 흐름으로 날씨를 바꾸거나 마음대로 비를 내리거나 자외선을 흡수하는 장치 등은 과학이 발전한 먼 미래에 실현된다면 정말 대단한 발명이 될 거예요. 그 밖에 몸의 온도와 습도를 조절해주는 옷에 대한 의견도 있었는데요. 선생님, 이건 가능할까요?
네, 최근에 발명된 비슷한 옷이 있는데요. 이 옷은 두 종류의 금속물질과 나노물질들을 이용하여 0도씨에서 100도씨 사이에 4단계로 온도를 조절할 수 있는 장치가 달린 옷입니다. 하지만 옷의 무게나 활동성 등의 문제로 상용화되지 못하고 현재 목도리와 신발, 자전거, 헬멧 등에만 적용되고 있는데요. 이것과는 조금 다른 방법이지만 조끼 안에 얼음팩을 넣을 수 있는 얼음조끼와 옷의 한쪽에 팬이 부착되어 있어 바람이 나오는 셔츠 등은 현재 사용되고 있습니다. 가까운 시일 내에 옷의 무게나 활동성 등의 문제점들만 해결된다면 온도를 조정할 수 있는 옷을 입고 다닐 수 있겠죠.